그동안 게임을 해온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시리즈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지 주요 게임 시스템에 대해선 대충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몬스터헌터만의 특이한 시스템 빠르게 알아보죠. 첫 번째로 예리도 시스템인데 왼쪽 상단에 보이는 이 칼 모양 게이지가 바로 예리도 게이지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예리도는 일종의 내구도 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일반적인 게임의 내구도랑 약간 좀 다른 면이 있는데 몬헌의 예리도는 무기를 휘두를 때마다 날이 무뎌진다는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싸우다 보면 원래는 공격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식으로 무기가 튕기게 돼요. 공격력이 떨어지는 건 덤이고요. 그래서 사냥 중간중간에 싸우다 말고 숫돌이라는 아이템으로 칼을 갈아줘야 돼요. 예리도에도 레벨, 즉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요. 초록색, 파란색, 흰색 순으로 좋은 등급이고 색깔 있는 부분이 길면 길수록 날카로움을 더 오래 유지해서 공격이 잘 안 튕긴다고 보시면 돼요. 공격력도 좀 세지는데 복잡하니까 그냥 아무튼 색깔 있는 부분이 긴 게 좋다 정도로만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몬스터의 육질인데 쉽게 말하면 몬스터의 방어력이죠. 가죽이 두꺼운 곳은 공격이 잘 안 들어가고 상대적으로 가죽이 무른 곳은 공격이 잘 들어간다는 컨셉이에요. 이건 몬스터를 때려보면 대충 알 수 있는데 육질이 단단한 곳은 피가 안 튀기고 데미지 표시 숫자도 회색으로 나오는 반면에 육질이 연한 곳은 피도 많이 튀고 숫자도 노란색으로 나와요. 그래서 사냥하다 보면 아, 여기가 약점이 아니구나, 다른 데를 때려야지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자세한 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정보창에 헌터노트에 가보시면 대형 몬스터 목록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몬스터의 자세한 육질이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해드릴까 하고 녹음을 해봤는데 살짝만 더 깊게 들어가도 머리가 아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싹 다 날렸어요. 패스. 몬스터헌터에서 사냥을 편하게 하시려면 좋은 방어구를 만드세요. 되게 심플한 이야기죠. 근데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이 꽤 많아요. 당장에 뭐 저라든지. 몬스터헌터엔 스킬이 없어요. 뭐 레벨업 했다고 화려한 모션과 함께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기술이 아, 이젠 있나? 하여간 몬스터헌터에서 스킬이라고 하면 이 장비 스킬을 말하는데 장비 스킬은 일종의 패시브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옵션이라든지 공격력 삼 증가, 방어력 삼 증가 뭐 이런 식이에요. 이 패시브를 내 맘대로 조합하는 게 바로 이 몬스터헌터의 주요 재미라고 할 수 있죠. 복잡하니까 지금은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아두세요. 그 다음으로 조합. 이거 진짜 중요한데 게임에서 대충 설명해요. 게임이 사냥 도구를 들고 다니는 걸 전제로 하고 있어서 도구 안 들고 가면 자체 하드 모드 하신 거예요. 아이템 박스를 열어보면 아이템 관리의 목록에서 조합이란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그레이트 회복약은 꼭 만들어 두세요. 초반에 벌꿀 구하기가 귀찮긴 한데 결과적으로 생존력도 좋아지고 회복력도 아낄 수 있어요. 그거 말고는 비약, 섬광구슬, 귀인약이나 폭탄 이런 거는 조합해서 몇 개 정도는 들고 다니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함정이랑 포획용 마취옥인데 다음에 설명드릴 포획이란 시스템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시스템이 바로 포획인데 몬스터를 수렵, 즉 죽이지 않고 함정에 빠뜨려서 잠재우는 시스템이에요. 포획을 하면 뭐가 좋냐? 일단 사냥 시간이 짧아져요. 몬스터의 체력을 영으로 만들지 않고도 해골만 뜨면 언제든지 포획을 하고 퀘스트를 끝낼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보수가 많아져요. 갈무리를 못하는 대신에 소재, 즉 아이템이 더 많이 나와요. 갈무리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소재가 있기 때문에 포획으로는 모든 아이템을 얻을 순 없어요. 그런데 기본적인 소재가 당장 많이 필요하다.
그럼 무조건 포획이 이득이에요. 몬스터에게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의 정보와 확률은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헌터노트를 보시면 되는데, 와, 갓겜. 포획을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몬스터가 빈사 상태가 되면 미니맵과 우측 상단에 저렇게 파란 색깔 표시로 아이콘이 뜨게 돼요. 보통 저걸 해골이 떴다라고 하는데 전작에선 이 아이콘이 해골 모양이어서 그래요. 아무튼 저 상태가 되면 함정을 깔고 포획용 마취옥을 연달아 두 개를 던져주시면 돼요. 그럼 평소보다 사냥도 빨리 끝나고 보수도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죠. 이때 마취옥을 먼저 던지고 함정을 깔아도 상관은 없는데 마취옥에도 상태 이상 누적치라는 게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함정을 까셔야 돼요. 이거에 관해서는 복잡하니까 마취옥을 먼저 던졌을 때는 함정을 빨리 깔아야 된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루시에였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이나 질문은 유튜브 생방송에서 함께 이야기해보죠.